안녕하세요. 모두가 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자연 속 힐링을 위한 완벽한 공간, 모두가 하우징의 목조 통나무 썬룸 농촌 체류형 쉼터를 소개합니다. 썬룸을 활용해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통나무의 따뜻한 감성을 유지했습니다. 일반 목조주택과 다른 점은 모듈러 공법으로 빠른 시공과 이동이 가능하며 통나무 적용으로 따뜻한 감성과 내구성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일반 농촌 체류형 쉼터와 다른 점은 단순 주거 공간이 아닌 힐링과 감성을 더한 공간입니다. 이 모델은 바닥 면적 구 점 삼칠 평으로 다락방 포함 십이 평형입니다. 체류형 쉼터, 주말주택, 세컨하우스로 최적화된 설계, 따뜻한 감성과 개방감이 공존하는 특별한 공간. 모두가 하우징과 함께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하세요. 문의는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모두가 하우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